안녕하세요. 푸른바다예요. 제가 오늘은 작은 공지영상 하나 올리려고 그러는데요. 제가 지금 현재 구독자가 4명이에요. 근데 저는 이제 사실은 10명이 되면은 10명 구독자 10명 특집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일단 특집 영상을 주제로 뭘 할지는 아직 정하진 못했지만 일단 특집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. 물론 구독자나 조회수가 많이 오르면은 일단 특집 영상을 하나 찍을 건데요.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다 눌러주시고요. 저 채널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그럼 오늘 공지 영상이었습니다. 그러면은 설명에 제가 자세히 다 적어 놓을 테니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. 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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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! 우가!